성경을 소리내어 읽어야 하는 이유. 성경 읽기 여러분은 주로 어떻게 하시나요? 눈으로만 읽으시나요? 아니면 소리내서 읽으시나요? 오늘은 왜 성경을 소리내서 읽어야 하는가 세 가지 이유를 나눠보겠습니다. 귀로 다시 듣는 말씀. 우리가 소리내어 읽으면 단순히 눈으로 글자를 보는 것을 넘어 귀로 말씀을 다시 듣게 됩니다. 믿음은 들음에서 난다고 하셨죠? 로마서 십 장 십칠 절. 즉, 내가 낭독한 말씀을 내 귀로 들으면서 말씀이 내 안에 두 번 새겨지는 효과가 있습니다. 마음과 집중이 달라진다. 눈으로만 읽을 때는 쉽게 흘려버리지만 소리내서 읽으면 생각이 분산되지 않고 집중력이 높아집니다. 심지어 감정과 호흡이 말씀에 맞춰 움직이기 때문에 말씀을 머리로만이 아니라 온몸으로 경험하게 되죠. 영적 분위기가 바뀐다. 성경을 소리내어 읽으면 내 환경이 달라집니다. 말씀은 살아있고 운동력이 있기 때문에 히브리서 사 장 십이 절, 내 방 안에, 가정 안에 영적인 공기가 새로워지는 것을 느낄 수 있습니다. 특히 자녀들과 함께 소리내어 읽으면 말씀의 울림이 가정 전체를 덮습니다. 성경은 단순히 읽는 책이 아니라 들려져야 할 말씀입니다. 오늘부터 짧은 구절이라도 소리내어 읽어보세요. 말씀이 여러분의 삶을 새롭게 채워주실 겁니다. 이 영상이 마음에 와닿았다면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시고